전 세계를 여행해보지는 못하지만 여러 나라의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바로 천안에서 말입니다. 가보지 못했던 나라로 함께 공감천안과 가보실까요? 이곳은 동남구 문성동 주민자치센터입니다. 오늘 이곳에서 제오 회 시민과 함께하는 외국인 축제가 열렸습니다. 각국의 전통 의상과 화려한 볼거리가 매우 많았는데요.
Xin chào.
외국인들은 모국을 소개하고 한국인들도 재밌지만 생소한 체험에 참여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
어, 눈으로 볼 때는 잘할 것 같았는데 막상 하니까 겁이 나네요.
또 여러 가지 즐길거리, 볼거리가 축제의 묘미죠. 베트남, 중국, 몽골, 네팔, 태국, 캄보디아, 인도네시아 등 각국의 전통놀이와 춤, 장난감을 직접 만지며 함께 즐기기도 합니다. 한 번도 보지 못한 장난감과 물건들을 만지며 서로의 문화에 빠져듭니다. 그리고 금강산도 식후경, 여러 나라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다양한 음식도 있습니다. 중국의 양꼬치, 인도의 카레와 난, 태국의 팟타이, 인도네시아의 나시고랭, 시민들은 어땠을까요?
아이들이 어, 세계 여러 나라를 같이 경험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어서 더욱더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저희 가족들이 외국인들과 함께하니까 더욱더 즐거운 시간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한국 문화를 알리는 부스도 있었는데요. 다도 문화를 보여주며 다양한 차를 선보였습니다. 그리고 차와 곁들일 음식도 직접 모양내보기도 하면서 한국을 알아갑니다. 또 전통 의상인 한복을 입으며 전통 혼례를 경험해보기도 했는데요. 예쁜 옷을 입고 한국 문화를 즐겨보며 모두 천안시 외국인 축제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겠죠?
기분 좋아요. <laughs> 예뻐요.
이런 전통 옷도 입어가지고 어, 어, 정말 행복한 경험 받았어요. 정말 행복해요.
천안에서 다양한 나라를 만나고 그들만의 문화를 엿볼 수 있었던 즐거운 시간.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의 문화와 생활을 보여주며 우리 모두 글로벌 가족임을 느꼈던 외국인 축제. 다음에 또 만나요.